여러분, 오늘은 고소하고 담백하고 우리 몸의 식물성 단백질을 듬뿍 보충해주는 맛있는 콩국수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 재료는 여기 소면 1인분 기준 130g인데요. 드실 만큼 준비하세요. 그 다음 백태콩 종이컵 높게 2컵인데요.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은 다음 대여섯 시간 이렇게 물에 불려서 준비했고요. 삶은 계란, 오이, 소금 반 큰술, 그 다음 볶은 깨소금 1큰술이요. 그리고 생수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커다란 그릇에 콩을 넣고 물을 충분히 부으신 다음 소금 한 티스푼을 넣고 삶아주시는데, 센 불에서 뚜껑을 열고 끓기 시작해서 8분에서 10분 정도 삶아주세요. 지금 9분 정도 삶았거든요. 그 다음 몇 알을 꺼내서 찬물에 헹군 다음 먹어봤더니 딱 알맞게 고소해요. 이때 불을 꺼주시고 한 1분 정도 뜸을 들이신 다음 찬물에 헹궈주세요. 그 다음 나머지 소금을 넣고 이렇게 생수를 부으신 다음 조금씩 곱게 갈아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아주 곱게 잘 갈아졌거든요. 지금 저는 되직한 것 같은데 취향에 따라 생수를 더 부으셔도 좋거든요. 아셨죠? 그럼 국수 삶아 볼게요. 국수를 삶으실 때는 물을 충분하게 부으시고 물이 펄펄 끓을 때 국수를 넣고 이렇게 끓어오르면 찬물을 이렇게 부어주시면서 3번 정도 하신 다음 국수 색깔이 투명한 색을 띨 때 얼른 찬물에 조물락조물락 거리면서 전분기를 빼주신 다음 물기를 빼서 준비하세요. 국수가 탱글탱글하게 아주 맛있게 삶아졌거든요. 이제 콩국수 그릇에 담아볼게요. 콩국수를 그릇에 담고 고명을 얹어봤거든요. 맛있어 보이죠? 진짜 고소하고 담백해요. 그리고 콩국수하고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묵은지. 그리고 저는 넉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통에 보관해서 냉장 보관하고 콩물로 마시면 정말 좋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세요? 콩국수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맛있게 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